근데 제가 김치 폭발까지 쓰는 건 못 봤는데.
등 뒤를 조심해.
핀자는 기대값이 다르잖아. 두두두둔 두둔. 아, 이것도 때릴 걸 그랬나? 혼수차 맞으면 절대 안 되는데. 아, 또라이들 진짜. 아, 진짜 미친놈들. 아, 어떻게 잡아 저거 또. 손이 몇 번 가는 거야 저거. 다 명치로 올 것 같은데? 아니, 하스에 교환비라는 게 있잖아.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야? 지금 와서 정리 각을 본다고? 이거 때리나 이거 때리나 똑같이 얘 죽어. 얘도 죽고. 할 거면 명치 때려. 다음 턴에 진짜로 이거 쓴 다음에 이거 해야 되겠어. <laughs> 못 참겠다. 번개화살? 손해봤네. 한다. 한다면 한다. 아니네? 못 죽이네 이거. 제가 하나 더 죽였지. 아, 생각을 잘못했다. 오케이. 오케이. 손실관리. <laughs> 손실관리 언제냐. 아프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번 턴도 무사히. 오케이. 하나 볼 수 있다. 하나 볼 수 있다. 저거 살려놓으면 안 돼. 비치번개 맞고 골로 가. 그만해라.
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.
어, 깜짝이야. 겨우 하자. 이거는 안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.
드로우 주는 거보단? 아니다. 번개화살 때문에 잡아야 된다. 번개화살 때문에 잡아야 된다. 어차피 지도 드로우 볼 수 있으니까. <clears throat> 비치번개, 김치폭발 아니면 이긴다. 번개화살은 배제. 음. 버티기로 갔네? 다음 턴에 뽑아오려고? 어... 잠깐만. 멀전대가 하나 남아있어. 이걸로 이걸 잡으면은 튀어나오면서 얘가 육 데미지 가능하고, 어, 이거 잡고 육 더하기 구 끝났다. 어? 아, 다 썼네? 오씨, 다 썼네? 아, 맞다! 아까 닌자 거북이들 그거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맞아, 맞아, 맞아.
전시물에는 손대지 마십시오.
빨리 선택해야 해.
똑같잖아, 잡나 안 잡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맞아, 아까 멀럭 전투단 네 마리 내고 그때 썼네. <laughs> 응? 채팅창을 못 봤어. 아, 공격적인 닉네임 그분? 제 친추를 안 받아요. 여기 떠 있는데 친추를 안 받아. 지금 창이 없어서. 다음에,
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등 뒤를 조심해.
다음에 유튜브에서 한번 받으려고. 자리 나면. 근데 아까 덱 보니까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어그로 도적 덱에다가 가젯잔을 넣던데 비룡을 빼고 가젯잔을 넣은 거야? 혼절이랑 칼날부츠까지 있는 걸로 봐서는 가젯잔을, 가젯잔 하나에 비룡 하나인가? 덱 구성이 어떻게 된 거야? 음, 비룡 두 장이라고? 근데 가젯잔 자리가 나와? 뭘? 뭘 빼야지 그게 자리가 나? 뭘로 그걸 안 쓰나? 뚜뚜뚜뚜뚜.
옛날 옛적에
잡아야 된다 이거. <clears throat> 핀자 좋아. 헐!
한번 가볼까?
이거 제타로 콤보 가능하거든? 핀자로 오 턴 핀자로 뽑아내고 육 턴에 사자 볼라자 하면은 헐. 제타로시 이런 짓거리를 하던데? 저거 어떡하지? 하나만 나와라 좀.
한번 가볼까?
제타로시 어, 어젠가 엊그저껜가 했어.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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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헐. 헐을 찔렸다. 아, 정말이라니.
한번 가볼까?
비밀 리노구나. <clears throat> 한 턴만 넘겨볼까? 핀자 나가려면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. 다음 턴 비룡이랑 절개 해야 되는데.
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.
어? 알아서 각을 주네. 전설 가면 나이트북 해야지. 오늘은 유튜브 좀 뽑자. <laughs> 무료봉사 언제까지 할 수 없잖아. 유튜브도 그렇게 많이 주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가자, 볼라즈.
한번 가볼까?
잠깐만. 이렇게 하면은 세 마리 더 생기는 거니까 꽉 차네? 맞지? 아, 사실 아, 얘가 한 마리 더 나, 얘가 두 마리 나왔으면 비폭탄에도 안 죽고 괜찮은데. 이러면 사 광역기에 얘 빼고 다 죽네? 불만족스러워. <laughs> 아니, 용폭탄. <laughs> 용폭탄 아니면은, 용폭탄이면 다 죽고, 그, 카자코스로 전체 사 댐 뽑았으면은.
다친 사람 있나요?
야, 지금 답이 없어가지고 용폭탄 뽑으려고? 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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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. 음, 오 데미지, 십 데미지, 십삼, 십구, 이십. 오케이.